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다들 다육이 잘 있는지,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다육맘들 다육이 관리하느라 이렇게 고생들 많으시죠. 저도 꼭 그 추운 날 가스가 떨어지는 바람에 저녁에 그 추운 저녁에 갈팡질팡 하는 거예요. 아니 갈동말동 가스가. 그래서 또 그 온풍기 꺼내서 온풍기 꺼내서 우선 그 밤사이 온풍기, 그 가스는 갈동말동해서 이제 온풍기랑 같이 그 새벽을 보내고, 그 다음날 눈이 많이 오는 날, 또 눈이 많이 오는 날 꼭 그 날씨 춥고 그런 날 또 가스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가스를 불러가지고 아이들 이제 켜줬죠. 그래서 다행히 무사히 그렇게 뭐 냉해 입은 아이들은 없고요. 아무튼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지금 14도예요. 14도. 여기는 여기 핑크베라가 이제는 이렇게 목대로 커서 이 공간이 이게 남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맞는. 처음에 여기 화분에 식재했을 때는 목대가 없이 여기 그 화분에 한 가득 어울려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이렇게 크면서 목대가 크고 화분이 비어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밑에다 내려놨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리를 요 아이가 치아와 요 아이가 그 자리를 탐을 냈네요. 요 치아한테 자리를 뺏겼어요. 그리고 이제 블루엘프는 지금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렇게 좀 빨간 색감에 있는 아이를 좀 보고 싶어서 물을 좀 안 줬답니다. 근데 잎장이 조금 지금 많이 말랐어요. 그리고 홍미인, 와, 홍미인 여기 꽃대, 이거 잘라줘야 될까요? 어쩔까요? 홍미인 밑에 이렇게 마른 잎, 홍미인. 그리고 이제 저도 서서히 이제 분갈이를 시작했어요. 아이들, 이제 오래된 아이들, 분갈이를 해줘야 될 아이들, 그리고 이제 화분에 어울리지 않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눈맞춤 하면서 보다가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 해줄 거 찾아서 지금 하고 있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이렇게 바깥의 날씨는 2도? 제가 오기 전에 그 테라스 온도를 보고 왔는데 지금 점심시간에 2도, 새벽에는 마이너스 4도까지 갔거든요. 제가 중간중간 점검을 했는데 다행히 점심에는 좀 온도가 풀려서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는 여기 13.9, 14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쪽은 조금 그늘져서 춥긴 하는데 그래도 13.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아, 춘맹. 겨울에 데리고 와서 네가 고생이 많구나. 아, 어떡해. 요 아이는 이제 약간 묵은둥이. 얘도 11월, 작년, 재작년 때 그때 데리고 왔는데 얘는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지금 겨울에 데리고 와가지고 요 안쪽에 지금 잎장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답니다. 만약에 여기 이제 춘맹이 잘 크면은 다행인데, 만약에 요 춘맹이 이제 이상이 있어서 없으면은 여기에다가는 루비앤 네크리스 있죠. 그거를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키워서 이게 화분이 이렇게 기르니까 한번 밑에 흐트러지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제가 제일 안 되는 게, 저희 집에서 제일 안 되는 게 루비앤 네크리스가 없어요. 루비앤 네크리스가. 그렇게 키워보려고 해도 몇 번 쉽다는데, 그거는 정말 잘 큰다는데 저는 왜 이렇게 어렵죠? 아무튼 어려워요. 아, 여기 별의 눈물. <laughs> 별의 눈물. 아, 잘 크고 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아, 올리브. 얘가 지금 햇빛을 받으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아, 자, 봄에 바깥에 나가면 예뻐지겠죠. 그리고 여기 3종 세트 여기에다가 자리를 다시 잡아줬답니다. 아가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그 다음에 로망, 그 다음 핑크로즈. 다 요 아이들 지금 1, 2년, 1년 이상 된 아이들이랍니다. 네. 21년 8월 28일 날 2년 됐네요. 2년. 그리고 로망도 오래됐어요. 로망도 21년 7월. 얘는 8월, 7월. 얘가 그래도 최근에 되네. 얘가 핑크로즈가 23년 2월이니까 얘는 지금 1년이 안 됐네요. 네, 이렇게 요즘 묵은둥이 아이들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 아이들 3개 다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줬고요.
그리고 제 그 댓글에 요 핑크 스팟이라고 제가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줬어요. 그분이 핑크 스팟 제 글씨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핑크 스팟이 아니래요. 그래서 제가 핑크 스팟이 아니면 뭘까 자, 그분한테 한번 여쭤봤거든요. 근데 그 플로리디티 같다고. 근데 제가 지금 플로리디티 키우고 있죠. 근데 핑크 스팟은 아니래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또 핑크 스팟이 그 검색한 그 사진하고 또 근데 요 아이는 제가 좀 오래 키웠잖아요. 그래서 얘는 구독자님이 아니라고 하니까 두 번을 몇 번 얘기했어요. 그거 핑크 스팟 아니라고, 아닌 것 같다고. 그래서 플로리디티, 너는 이제부터 플로리디티란다. 예, 이름을 바꿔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플로리디티. 그러니까 22년 6월 달에 그러면 데리고 왔으니까 1년 좀 넘게 키웠죠. 레드 길바, 레드 길바, 레드 길바. 여기 자구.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구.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지금 화분이 작아서 이 아이들도 각자 자기 화분에다가 자기 자리를 마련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기 어미. 창 이렇게 키우다 보면 옆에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키워야 되나요? 아니면 분류를 해서 이렇게 따로 키워야 되나요? 그거는 이제 키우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키워야 되겠죠. 근데 이제 창 이런 거 보면 여기 대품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새끼 자구가 요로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는데 이걸 따로 분류를 해서 따로 따로 분류를 해줘야 되는지 어쩐지 궁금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요것도 있고요. 또 모양이 흐트러지더라고요. 제니퍼도 보면은 요쪽에 있잖아요. 요쪽에 잠깐만. 이 보면은 제니퍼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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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밑에 자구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자구 새끼도 지금 모양이 안 이뻐지는 것 같고, 얘 어미도 어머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얘 어미도 지금 이렇게 모양이 안 예뻐져요. 이런 아이는 어떻게 분류를 해서 따로 심어야 되는지 어쩐지 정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분류를 해주고 싶어요. 분류를 해주고 싶어서 자구를 따로 심어주고 싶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키우시는지 궁금하네요. 제니퍼. 여기 말고도 이게 창 자구 딸린 아이들이 꽤 있어요. 여기 까미유클로떼도 있고, 까미유클로떼. 이쁘다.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잘 크고 있답니다. 요 밑에 보세요. 여기 밑에. 테이블 요 밑에가 약간 곰팡이가 꼈죠. 왜냐면 바깥하고 안에 온도하고 차이가 많다 보니까 이 습기가 위에 껴가지고 바람 불면서 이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물방울 떨어지는 걸 요 아이들이 이제 받아서 그 물방울 먹고 이제 크기도 하는데, 이제 요 테이블 여기에도 떨어지니까 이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얼룩이 진 게 많네요. 이렇게 물기도 있고. 그리고 스텔라. 스텔라 우선 확실히 차이가 나죠. 아이고, 차이가 나죠. 제 거랑 언니 거랑. 근데 저는 언니 거 잘 크고 있답니다. 제가 혹시나 냉해 입지 않을까봐 제 거보다 언니 거를 더 보살피는 것 같아요. 날씨 빨리 풀리면 얼른 가져가세요, 언니. 그리고 얘가 서시. 네, 서시 이번에 다시 분갈이 해줬죠. 이렇게 판판하게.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 아이는 익산 정안의 다육에서 이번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원래 이 아이가 여기 화분에, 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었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따로 분갈이를 해줬고요. 자, 여기 화분에는 화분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러브홀릭, 데리고 온 러브홀릭을 여기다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레드탄. 그 다음에 마프라. 얘는 뭐지? 얘는 카사노바크. 꽃대가 막 요쪽에 여기 여기 저기 막 꽃대가 이렇게 지금 많이 나고 있답니다. 긴잎적성은 손이 안 가서 제가 물은 그렇게 많이 안 줬거든요. 홍시도 사실 화분이 좀 커요. 분갈이를 해줘야 할까 지금. 그리고 이게 백봉. 와, 백봉은 이렇게 묵힐수록 애들이 이렇게 예뻐요. 백봉은. 이렇게 좀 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제 합식을 하고 싶은데 요거는 일이 커져서 이렇게 조금 더 날씨 좀 따뜻하면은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몰라코, <laughs> 몰라코, 몰라코. 여기 뒤에 잎이 더 크죠? 이게 두 포트를, 아니구나, 한 포트에 두 개 있어서 두 개를 데리고 와서 같이 이렇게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확실히 몰라코는 클수록 잎장이 작아져요. 작아지면서 이렇게 목대로 큰답니다. 요게 지금 몇 포트인지 아세요? 몇 개? 한 10개 되는 것 같아요. 목대가. 그래서 이렇게 정안의 다육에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한 포트에 두 개가 있었어요. 5,000원 주고 데리고 와서 이렇게 다시 분갈이를 해준 것 같아요. 이렇게 몰라코, 제가 몰라코는 햇빛을 좋아하는 아이랍니다. 그 다음에 백운무. 백운무 꽃 햇빛 좋아하죠. 근데 물도 좋아한대요. 백운무 꽃이 예쁘잖아요. 분홍색. 제가 백운무도 키워봤는데 한번 실패하고 이번에 또 다시 데리고 왔어요. 백운무. 얘가 두 포트? 세 포트? 세 포트 합식했구나. 얘도 이렇게 축 늘어뜨리면 예쁘더라고요. 백운무, 참, 청구지묘. 청구지묘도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백운무, 청구지묘. 그리고 아르제가 싸더라고요. 아르제는 겨울에 예쁜 것 같아요. 겨울에. 겨울에 얘는 이제 묵은둥이 잎장이 이렇게 잎이 분홍색으로 물이 들어요. 아, 백운무가, 아르제. 그리고 여기는 저 아이보다 덜, 2월달, 작년 2월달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렇게. 근데 익산 정안의 다육에서 묵은둥이 1,500원씩인가? 2,000원 그렇게 제가 이번에 데리고 와서 분갈이 해서 선물로 보냈잖아요. 아르제. 아르제는 겨울에 예쁜 것 같아요. 겨울에 이렇게 분홍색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잎장이. 얘는 묵은둥이, 얘는 아니, 묵은둥이 아닌 아이. 그리고 나 플로리디티도 여기다 놓고, 위에서 이게 떨어지는 물 이렇게 또 이렇게 이거 보세요. <laughs> 좀 애, 아이, 이, 아휴, 짓물렀네, 짓물렀어. 아우, 짓물렀어. 이렇게 이런 거는 띄워줘야죠. 이렇게.
핑크 스타. 얘는 또 핑크 스타네. 쟤는 핑크 스팟. 얘는 핑크 스팟. 근데 핑크 스팟이 아닌 것 같다고. 플로리디티. 쟤는 핑크 스타. 핑크 스타. 자, 홍시도 이렇게 빨개요. 홍시. 참, 그리고 제가 자랑할 게 홍등. 홍등 많이 하나씩은 가지고 있죠. 근데 잎장이 쫙 벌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모아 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홍등. 와, 이 손톱도 이렇게 막 까칠어요, 얘가. 그죠? 홍등. 와, 요 아이 보니까 진짜 몇 개 더 키우고 싶더라고요. 겨울에 진짜 색깔이 안 변해요, 얘는. 햇빛만 잘 받으면 이렇게 빨간색이 그대로 유지가 된답니다. 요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 분갈이 해줬답니다. 예쁘죠? 잎장이 벌어진 것보다 이렇게 또 모아져 있으니까 더 또 아이가 또 볼품이 있는 것 같아요. 홍등. 제가 그때 홍등 하나 데리고 왔는데, 좀 저렴한 거 어린아이 데리고 와서 한 1년 정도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은 여리여리 하더라고요. 이렇게 솜니엄도, 솜니엄. 실루엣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예뻐요, 예뻐. 신동도 지금 이제 하나 둘씩 꽃을 얘는 먼저 폈던 아이라 지금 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씩 피고 있어요. 지금 꽃망울이 맺혔답니다. 여기 돼지네 다육에서 제가 이거 두 포트인가 세 포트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합식했잖아요. 이거 와, 며칠 이제 조만간 이렇게 꽃을 활짝 필 것 같아요. 꽃 피면 여기 신동 정말 예쁘답니다. 레드베리, 레드베리, 레드베리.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제가 자꾸 이름을 까먹어서, 근데 희성미, 희성미 예쁘죠? 작품인 것 같아요. 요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이 다 메꿔질 거예요. 와, 하나소오렌이 겨울에 이렇게 또 빨개지는 거는 제가 작년에 하고 올해는, 작년에 데리고 왔을 때는 빨개서 데리고 왔고요. 올해 또 이렇게 빨간 모습을 두 번째 보네요. 하나소오렌. 그리고 숄리도 이렇게. 이렇게 바람 부면은 위에 천장이 지금 습기 차가지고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진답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 비닐하우스에서 잘 크고 있답니다. 바깥 날씨는 아주 강추인데도 여기는 봄이 오는 것 같아요. 서서히.
다육맘님들, 강추위에 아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